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에서 온 이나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이제 유치원을 졸업한 우리 아이들, 어느새 가방을 메고 초등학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죠? 하지만 학교에 간다는 사실에 설레는 아이들과 달리 우리 엄마 아빠들의 고민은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특히 첫 아이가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엄마 아빠들은 어디서부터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막막하기도 할 테고요. 그래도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아이를 낳고 지금까지 잘 키웠던 것처럼 초등학교 학부형 생활도 멋지게 할 수 있도록 천천히 알려드릴 테니 잘 메모해 두셨다가 예비 학부모로서 자녀와 함께 즐거운 학교 생활을 만들길 바랄게요.
먼저 초등학교 입학 시기와 절차에 대해 알아볼까요? 만 6세 아동은 초등학교 입학 대상자가 되며 다음 해 3월에 초등학교에 입학하게 됩니다. 자녀가 초등학교 입학 대상이 되면 거주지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자녀의 취학 통지서를 집으로 보내주는데요. 혹시 취학 통지서를 분실했거나 못 받았더라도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예비 소집일을 확인하고 당일 해당 초등학교를 찾아가면 학교에 입학이 가능합니다. 그럼 유치원과는 다른 자녀의 초등학교 생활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1학년에서 6학년까지의 초등학교 교육과정은 교과와 창의적 체험활동으로 이루어집니다. 1학년 수업은 국어, 수학, 통합교과, 안전한 생활이라는 교과를 배우는데요. 특히 한글을 잘 모르는 저학년인 1, 2학년을 대상으로 기초 한글 수업을 기존 27시간에서 62시간으로 늘리고 겹받침 등의 어려운 내용은 2학년까지 배우도록 하는 등 한글 교육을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 아이가 한글에 관심을 보인다면 미리 지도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방학에 대해 알아볼까요? 유치원과 달리 초등학교의 방학은 긴 편이에요. 여름방학은 보통 7월 말에서 8월 말, 겨울방학은 12월 말에서 1월 말까지 합니다. 2월 중순에 1, 2주 정도 하는 봄방학이 있는데요. 봄방학은 학교에 따라 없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방학에는 새학기를 준비하며 부족했던 공부를 하거나 부모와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체험학습이 있는데요. 체험학습이란 수업 이래 학교 밖에서 진행되는 가족 단위의 학습 활동을 말해요. 야외에서 체험활동을 하고 경험을 정리한 결과 보고서를 내면 학교가 정한 기준 내에서 학교 출석으로 인정이 됩니다.
초등학교 학교 생활은 아이가 사회의 한 구성원이 되기 위한 배움의 첫 단계라고 할 수 있어요. 이때 부모님들은 아이들이 즐겁고 올바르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줘야 하는데요. 그럼 우리 자녀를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가정 안에서 학습 지도를 해주어야 하는데요. 부모님은 자녀가 정한 기간 내에 숙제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숙제는 수업 시간에 다 배우지 못했거나 더 알아봐야 할 것들을 가정에서 하는 것으로 자녀의 학교 알림장을 통해 숙제가 있는지 매일 확인하고 또 준비물이 있다면 미리 챙겨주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자녀가 원만한 친구 관계를 가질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하는데요. 자녀의 학교 친구의 이름을 기억해주고 주말에는 친구들과 놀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는 등 관계를 위한 노력을 지속한다면 자녀는 이전보다 더 적극적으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게 되고 또 부모는 이웃 학부형과의 관계도 넓힐 수 있게 된답니다.
아이의 초등학교 적응 돕기, 이젠 어렵지 않으시겠죠? 이 시기에는 무엇보다 엄마, 아빠 모두가 자녀의 어려운 마음을 헤아려주고 아이의 말을 잘 들어주는 등 자녀를 세심히 배려를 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 잊지 마세요.